마 체포 불체포 특권이 아니고 여는 체포 특권으로 이재명이는 가야 된다. 못 볼 꼴, 못 볼 거 또 뭐 볼 게 또 하나가 또 있다. 몇 개가 또 튀나온다. 이. 기가 차가 나 말이 막히가 말문이 안 나온다. 이런 거는 데리고 오지 마라. 그런 게 신점이지 뭐고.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산신무당TV. <laughs> 여름 와가 시원하게 좋네 이제. 음, 더워 죽겠대. 땀 줄줄한다. 아휴, 아이고 할배요. 오, 오늘도 바람 타고 구름 타고. 오늘은 뭐 갖고 왔노? 음, 뭐 갖고 왔니? <laughs> 피디님와 더버가 말물 막히 빛나. 응.
당분간은 좀 선생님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저희가 저희가 사주는 따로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고맙도록. 음. 아, 사주 필요 없나?
가지고 오지 않고 사회 현상에 대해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 사회 현상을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어떠한 분들이 나오는데 그분들의 마음은 저희가 모르니까 그런 마음들, 숨어있는 그런 마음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음. 음. 아. 하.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당대표가 국회에서 발언을 하면서 자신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했습니다.
음, 그랬지.
원래 그게 작년 구월이었죠.
음.
작년 구월쯤 이재명 당대표의 입에서 나는 불체포 특권을 처음부터 포기하겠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그렇게 하자 하니까 나, 나는 그런 적 없다.
음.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런 적 없다라고 그렇게 당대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저런 불체포 특권의 포기에 대한 말을 했는지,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불체포 특권에 대한 서약서를 쓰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닭대가리. 언약서.
그런데 서약서를 쓰자라고 하니까 이재명 당대표는 나는 못 쓰겠다.
<laughs> 계약서. 와, <laughs> 겁나나.
민주당은, 민주당은 우리는 못하겠다.
잡혀가야지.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당당하고 법 앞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사실은 그냥 그렇게 적으면 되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아이고, 떳떳하게 해라. 맞다.
그걸 안 적는다는 것은 그러면 나는 임기 동안에는 그냥 범죄를 저지르고 사고를 치고 무슨 짓을 하겠다라는 뜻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뭐가 있다. 버틴다. 꼼수. 음, 기가 찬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휴.
그러면 이재명 당대표가 말만 불체포 특권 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거 신점이가 이거 뭔데? 뭐 이라고?
불체포 특권에 대한 얘기만 하고 저렇게 쓰지도 않고 저러고 시간만 보내자고 하는 건데 선생님이 보시는 그런 관점에서 제 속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저게?
아, 저, 저 사람은 무슨 소꿉놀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는 지, 지위에는 지가 최고기 때문에 지 밑에는 다 있잖아. 대통령님이고 국회의원들이고 지보다 계급이 있는 사람들도 다 알로 보고 깔로 보는디 저 사람은 마음속에는 열두 둔갑을 더 지는 뭔가의 어뭐 무슨 살쾡이도 아니고 늙은 천년 묵은 여우도 아니고 피 빨아먹는 거물이 맥히로 해가지고 피를 쭉쭉 다 말리고 우리 국민 서민들 갖고 놀고 자빠졌다. 어? 그러고 법 위에 지가 법이다, 지가 법으로 생각하고 지가 법이다 생각하고 어 말마따나 편법으로 뭐 사, 사용을 많이 한다 하는디, 아이고, 그래서 나가 볼 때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중립에 서서 보자 할 때면 이 사람 이재명이 이분에 대해서는 나는 민주당 국힘당을 떠나서 이분의 이재명이에 대한 그 심리 흐름을 다 둘러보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살펴보니 하나도 쓸모 있는 게 사용되는 게 쓸모 있는 일은 하나도 없다. 쓸데있는 데가 하나도 없고 몰라. 이재명 저 밑에서 돈 다 받아 처먹고 어 뒤에서 막 돈 뿌리갖고 돈 다 챙긴 사람들이야. 하 네네 하고 막 죽으니 사니 막 땅바닥 빌고 막 신발바닥이고 뭐고 막 이리 빠뜨고 살란가는 몰라도 나가 볼 때는 그게는 나가 볼 때는 잘못됐다. 우리나라 국민들도 바보도 아니고 어쨌든지 법 위에 서지 마라. 꼼수 서지 말고 어쨌든지 마음 심보를 잘 쓰고 지은 죄가 있다면 떳떳하게 허허이 뭐 불체포 특권이고 체포 특권이고 마 체포 불체포 특권이 아니고 여는 체포 특권으로 이재명이는 가야 된다. 체포 특권, 음, 체포로 돼야 되는 그런 특권이 주어져야 되는 게 이재명이야. 이분은요 천성에 타고날 적에부터 이 사람은 업을 죄를 짓고 갖고 태어났어요. 그러다 보니 초년 중년에는 돈으로 다 처발랐다 했지. 처발라가 만인의 우상이 되고 어 만인의 꽃이 되고 잎이 된 듯 해도 말년에는 죽을 탱이다. 알겠나? 말라 삐뚤어진 무말랭이. 음, 조심해라. 심보 바로 서라. 양심이 비양심적이고 우리 국민들 우롱하고 그리고 돈으로 세상의 모든 게 다 이렇게 어, 자기 생각대로 뭔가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마라. 오늘도 또 신점만 칠락했는데 또 치게 맹그네 또.
어째서 앞만 둘러보고 살펴봐도 맹세계 이름표는 달아가 음, 정치에 앉아가 쉬어하고 자빠졌고 머리에는 첫날 만나 음, 불리할 때는 어 유리할 때는 앞을 쓰고 불리할 때는 숨는 게 어, 지 턱거이고 지 재주다. 지 재주고 지 능력 한계 밖이다. 그러고 그런 자가 무슨 정치인이고 응, 무슨 정치를 하겠노? 우리 국민을 위한 바른 삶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차고 나갈 수 있는 위력 위인자가 되겠냐고. 음, 택도 없다. 안 된다 그만. 아이고 무시래. 히히. 하늘이 노랗다. 응, 하늘이 노래. 응. 암만 둘러봐도 살펴봐도 나물신의 봉청이라. 허허. 이놈의 이 가정의 자손은 나가 볼 때는 인간의 어, 제도 많아. 음, 그리고 자기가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 마음속에 갖고 있는 자기의 무엇을 지은 죄 있는 조차도 못 느끼고 모르는 사람, 지 안에 색을 못, 읽, 못 읽는 사람, 그리고 알아도 언제 그런 듯이 얼굴 철판 깔고 어, 철판 깔고 완전히 무대포 행사를 하고 쇼한다. 근데 이분은 이런 식으로 살다가는 아이고야 갖다가 뭐 이, 이 큰 업을 갖다 제 업을 어디다 써 어디다 다 써먹고 풀고 가겠노? 언제 다 풀고 써먹고 가겠노? 어이? 나가 볼 때는 산 넘어 산이다. 이제는 종말을 지을 때가 왔는데 암만 캐도 허허 때가 왔다. 가까이 가까이 왔거든. 나물신의 몽쟁이라 암만 둘러봐도 묵비권 행사 그만해라 이제는. 그러고 정신 또라이 넋나간 짓 행사 그만하고 말한 것도 알면서도 뻔질이야 해가지고 내가 언제 극했노 하는 그런 말도 이제 그만 써무라. 이제는 안 통한다 그만. 우리나라 법도 어느 나라에 가면 법이 다 있지만도 이분은 법도 겁 안 내고 뭐 대통령이고 뭐 그 검찰이고 뭔가 지가 모든 게 그날 막 대통령이랑 하나 지가 하늘인데 그 무슨 말이 필요하겠노? 응. 그분은 입이 열 개, 천 개, 만 개를 갖고 있으니 눈도 천 개요, 귀도 만 개요, 입도 천 개, 만 개 억수를 갖고 있으니 하늘이 무너질 판이다. 음. 조만간에 나가볼 때는 못 볼 꼴, 못 볼 거 또 뭐 볼 게 또 하나가 또 있다. 몇 개가 또 튀나온다. 이. 그러고 <laughs> 아유, 자기가 무엇이 뭐, 아이고, 뭐가 된 거 몇 킬로. <laughs> 저 삼천궁녀 거느린 무슨 <laughs> 망군사를 거느린 무슨 지가 뭐 대장인 거 몇 킬로 자꾸 저리 까불어 샀는디. 사람이 보니까 옛날 삼 년 전이나 오 년 전이나 지금 일 년 전이나 지금 몇 개월 전이나 그분은 뭔가가 항상 똑같아. 변함도 없고 바뀜도 없고. 아이고, 기가 차가 나 말이 막히가 말문이 안 나온다. 이런 거는 들고 오지 마라. 말 안 할래?
선생님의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신점은 삼 년 전이나 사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 번도 달라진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부 시청자들 분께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예전에 산신무당이 이재명 대통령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누가 그렇게 했나? <laughs> 내가 캤나?
그리고 이재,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왜 좋은 말만 하더니 왜 나쁜 말을 하느냐.
네가 캤지. 음.
이렇게 간혹 낚시성 댓글을 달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선생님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아유. 아유, 허이, 참나. 어, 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 촬영을 했는데 제가 모르겠습니까?
<laughs>
영상을 지운 것도 없고 삭제하고 저희는 비급하게 내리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참. 다 봐라, 보면.
욕을 들어먹고 틀리더라도 저희는 꿋꿋하게 올려놨습니다.
아우, 씨.
그게 시청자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한 번도 그 부분에서 어긋난 적이 없습니다.
음. 음, 고마워요. 안 내려줘서. 나가 막 세리 욕 다 했대.
근데 선생님께서는 사 년 전, 삼 년 전에 모든 무속인들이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할 때도 선생님은 분명히 앞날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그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 좋은 건 어쩌려고 안 좋고.
그리고 대장동 사건이 터지기 전에 선생님은 대장동하고 관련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 이후에 대장동에 대해서 관련자들이 분명히 문제가 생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음, 백현동. 음. 다 터졌다. 일주일 지나가 터졌다. 일주일 지나가.
결국은 그 얘기를 처음 최초에 했던 것도 선생님이셨습니다.
<laughs> 맞다.
그래, 그러고 나서 그 일이 다 터졌고,
그런 게 신점이지 뭐고.
그 지금까지 제가 봐도 선생님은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얘기가 일관적으로 같이 가는데 많은 시청자분들은 지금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어, 할 짓 없다.
이제 저도 여기 다시 한번 밝히지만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 된다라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고, 이재명 당대표는 절대로 대통령의 상이 아니라고 못 박아서 말씀하셨습니다.
음. 유감이다. 아이고, 유감이다. 좋네.
그것은 제가 증인입니다.
사장님이 아니라도 아시는 분 다 안다. 고마. 응. 근데 뭐 두 마리 뭔 필요하노? 뭐
굳이 이런 말을 영상에서 밝힐 것도 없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 댓글 오시니까 다시 한번 알아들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할 필요도 없는데. 음, 그렇지만 기가 차서. 괜찮다, 괜찮다. 고마. 알아. 나중에 보면 알겠지. 괜찮습니다.
오.
그러면 오늘 그 국회에서 불체포 특권에 대한 그런 이재명 당대표의 그런 속마음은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부분으로 저희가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어쨌든지 <laughs> 이제는 세상도 넓다 높다 음, 높기 때문에 이제는 멀리 보고 바라보고 살아야 될 것이고, 이재명 민주당이 이재명 당대표로 있는 건 좋으나 대통령이 된다고 돈으로 처바르고 내 주위의 정치 모든 권력, 어, 권세 돈으로 사서 안 뜬가 말든지 간에 똑바로 하시면 된다. 똑바로 양심적으로 왜든지. 그래서 눈, 코, 귀 이제는 나가볼 때는 다 닫힌 게 이제는 다 열어서 이제는 모든 이런 나쁜 그런, 어, 마음속에 갖고 있는 잡기들, 사자들, 거물이 피 빨으면 거물이 쪽쪽 빨리는 그 거물이 모두 모두 그런 걸 다 제거를 해서 정말 정직하게 이렇게 바르게 양심적으로 살아가고 정치, 우리 국민들 위한 그런, 어, 정치를 하셨으면 참 좋겠는데요. 지금 역시도 늦지는 않았으니 어, 지은 죄가 있다면 불체포 특권 본인 입으로 이야기하신 거 책임을 지고 국민들 앞에서 떳떳하게 그걸 자체가 국민들 앞에서의 양심인 선언인데 그 자체부터가 또 틀리 먹었으니 우리 국민들이 이제 신뢰가 안 갑니다. 안 가기 때문에 신뢰가 되는 그런 명언, 그런 입으로 내가 내뱉어서 왜든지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정치인자만이 정말 우리 국민으로의 정말 우리나라를 위한 국민을 위한 정치, 정치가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모든 국회의원들 그리고 정치인들이 정말 어, 옳고 바른 인들도 많고 비리 많고 예든지 흠 많은 탈 많은 정치인들도 많아요. 더군다나 저 정치 민주당에는 줄줄이 줄뻥이다. 그만 줄줄이 사탕으로 해갖고 돈으로 다 받아 먹고 해갖고 정신에 앉아있는디 또 조만간에 싹쓸이 싹쓸이 돼가지고 물갈이 돼가 정말 옳은 정치 바르게 해나갔으면 정말 좋겠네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산신무당티비님의 말씀, 오늘도 친구님들 모두 모두 힘내시고요. 어렵고 힘들 때는 항상 어쨌든지 하늘 한 번 더 쳐다보고 마음 한심 쉬고 마음 다스리고 가다 보면은 내만의 그런 좋은 한때 분명히 주어지니 오늘도 힘내시고요. 내일을 위해서 오늘도 힘껏 뛰어봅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